하나님을 예배하는 극동방송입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떠올리게 되는 여러 가지 질문과 의문에 대해 성경 말씀에 입각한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진행을 맡고 있는 김영보입니다. 오늘도 성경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입니다.
목사님, 오늘의 주인공은 두 명입니다. 바울과 바나바. 기독교 역사 또 신약 성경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두 명의 우리 신앙의 선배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질문부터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목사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 누구에게 좀 더 가깝다라고 본인을 생각하시나요?
아, 제가 그 천성이 책을 좋아하고 공부하는 걸 좋아해서 어, 바울에 조금 더 가깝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군요. 바울은 원래 이름이 사울이었죠.
맞습니다.
예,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극적 회심을 경험하고 사도로 거듭나는 과정에서 바나바를 만나게 되죠.
맞습니다.
이 둘의 만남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죠.
그 바나바와 바울의 만남은 성경에서 사도행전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 교회사에서 먼저 예루살렘 교회가 흥왕하고 이어서 안디옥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로 일어섭니다. 안디옥 교회는 구원의 복음은 익히 알았으나 구약 성경과 복음과의 관계를 종합해서 설명해주는 말씀에 대한 영적 허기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의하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님과 믿음이 충만한 자이지만 성경과 학문에 능하다는 말은 없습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영적 허기를 채울 사람으로 사울 곧 바울 사도를 지명하여 그를 찾아간 것으로 여겨집니다.
네. 바나바는 경제적으로 좀 유복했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바울도 남부럽지 않은 좋은 집안의 최고의 학문을 갈고 닦을 수 있는 교육 여건 속에서 두 명 모두 가정환경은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아, 더더구나 그 성경이 증언하는 바에 의하면 아, 바울 사도는 아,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기도 하였다는 것에서 그가 이미 아, 상당한 경제적 아, 재력가 집안의 출신이라는 것이 넉넉히 짐작이 됩니다. 그 당시에 이방인이 로마 시민이 되는 것은 아, 재물을 공유하고 받는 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추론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네. 바울은 바리새인으로서 그 수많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완벽주의자에다가 당대 최고의 지식까지 겸비했던 자기 의로 충만했던 <laughs> 까다로운 사람이었고요.
음. 네.
바나바는 성경에서 착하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인품이 훌륭했던 사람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이 바울이 되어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접근할 때 모두가 피하고 외면했고 착한 사람 바나바가 바울을 받아줬죠.
그렇습니다. 바울은 아, 자신이 그 예루살렘 교회와 그리스도인에게 자신이 여러 곳에서 행했던 아, 핍박했던 일들을 아, 너무도 생생히 기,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이 너무도 아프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여서 그는 먼저 그 아라비아 사막으로 갔다가 다시 고, 고향으로 가서 어, 속된 말로 초에 <laughs> 묻혀서 어, 두문불출하며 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목사님, 그 기간도 상당하더군요.
네, 그 기간도 모두 합쳐보면 한 십삼 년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짧지 않은 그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서 홀로 있는 시간, 음. 또 회개와 묵상의 시간을 아주 길게 가지면서 지나온 삶을 새롭게 재해석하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 기독교 공동체로 들어가기를 원하고 그 과정에서 바나바를 만나게 되는 거죠.
예, 아, 우리가 그 바나바와 바울 그 사건에서 아, 우리들이 그 조금 그 정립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 먼저 십이 사도입니다. 아, 예수님이 세우신 열한 사도와 예루살렘 교회가 그 가룟 유다의 자리를 보충하여 세운 맛디아 사도, 어, 그래서 열두 사도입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사도로 인증을 받은 바나바, 그래서 바나바 사도가 열세 번째가 되고요. 나중에 안디옥 교회에서 인증을 받아 이제 파송을 받은 바울이 열네 번째 사도가 되겠습니다. 바울의 경우 자신이 스데반 집사를 핍박하여 살해한 사건의 주모자라고 할 수 있는 유관자였기 때문에 그는 감히 교회에 나올 생각을 못하고 이렇게 은둔하면서 생활하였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 회심했지만 그는 감히 교회에 나와서 나서서 이렇게 가르치는 자리에 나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고 여기십니다.
네.
그걸 풀어준 사람이 바나바 사도였던 것이지요.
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네.
바나바가 없었다면 사도 바울은 홀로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했을 테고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공인을 영원히 받지 못했을 수도 있었겠네요.
그 아마 바울은 전도자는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에서 공의를 받는 사도가 되는 일은 없었을 것이고, 그렇다면 어, 바울 서신도 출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바나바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정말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초기에 먼저 인정을 받았던 바나바가 바나바와 바울이라고 성경에서 기록이 되다가 후에는 바울과 바나바라고 그 중요도의 순서가 뒤바뀌고 또 사람들의 인정과 사도 바울의 권위가 자신보다 더 올라가는 것을 바나바는 넉넉한 마음으로 인정해 줬잖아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그 바나바 사도의 위대한 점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 그는 아, 자기보다 잠재력이 더 풍부하고 그리고 자기보다 더 어, 뛰어난 학문성을 지니고 있는 어, 바울 사도가 아, 안디옥 교회의 그 신학교사로 등장하는 것을 결코 꺼리지 않았고, 그와 함께 동역하면서 그 안디옥 교회의 말씀 체계를 형성해 나갔다는 사실이 아주 놀랍기만 합니다.
목사님, 그 과정에서 바울을 인정하고 사도로 성장하는 바울을 세워주는 그 바나바의 모습이 앞서 성경에 기록된 바나바의 착한 성품, 착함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거론하면서 말씀드리면, 바나바는 그 바탕이 착한 사람이었지만 또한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어, 그는 자기의 착한 바탕에 의해서만 찾아간 것은 아니고 어, 성령님의 기름 부심을 따라 어, 바울을 찾아오라는 성령님의 어, 지시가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추론해 봅니다. 그는 능히 해낼 수 있는 사람으로서 어, 성령님이 자기, 자기에게 그러한 명을 주었을 때 순종해서 기꺼이 어, 다소로 찾아가 그를 이 세상 바깥으로 또 교회 앞으로 세울 수 있었다고 여겨집니다.
네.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은 은사와 더불어 본인의 치열한 노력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결합되어 선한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아가면서 바나바와 같은 상황을 정말 많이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목사님?
저는 그 교회 내에서 좀 더 바나바 사도가 부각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교회 내에서 그 흔히 케리그마, 디다케, 아, 그러면서 우리가 아, 친교라는 개념의 코이노니아를 얘기하는데, 어, 저는 바나바 사도야말로 코이노니아의 아, 첫 번째 사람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는 진정한 친교를 한 거죠. 그냥 사람을 친하는 데 머무른 게 아니라 아, 사람을 그리스도에게로 끌어내고 그리스도가 그 사람을 사역자로 사용하는데 기꺼이 다리가 되어주는 일을 마다하지 않았고, 또 그 사람이 아, 자신보다 더 큰 아, 명예나 더 큰 지위나 어떤 권세를 갖는 일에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 이게 사람으로 하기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아, 그래서 저는 아, 코이노니아 그러면 바나바를 연상합니다.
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비롯한 많은 크리스찬들이 바나바가 되려고 하기보다는 기왕이면 바울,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지 않나 싶고요. 또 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 이 바나바와 바울 사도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늘 생각하는 게, 얼마나 많은 바나바와 같은 교회의 훌륭한 권사님들이 있어서 얼마나 많은 훌륭한 아, 바울 같은 목사님들이 출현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 그분들이 교회 내에서 어, 젊은 청년들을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응원해줬기에 아, 수많은 그 사역자들이, 목회자들이, 선교사들이 배출되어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 이제 교회의 족적을 크게 드러냈다고 드러나는 것은 목회자와 선교사이지만 사실은 그분들의 젊은 시절에 사랑을 주고 그 기도를 주고 이렇게 케어를 주었던 그런 권사님들의 보살핌이 없었으면 어찌 그분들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나올 수 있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목사님들은 훨씬 더 권사님들 앞에서 <laughs> 겸손할 필요가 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말씀에서 답을 듣다를 듣고 계십니다. 찬양 한 곡 듣고 계속해서 대화 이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비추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길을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진액 물과 같아서 나의 심령에 나의 심령에 만족을 주며 하나님의 사랑은 시냇 물과 같아서 나의 영에 나의 영에 촉촉하게 흐른다.
하나님의 사랑은 강한 반석 같아서 나의 약함을 붙들어주고 나의 힘을 굳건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생기로 나의 생기로 숨쉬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혼을 나의 혼을 아름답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 많은 기쁨 되어서 나의 영혼을 나의 영혼을 뛰놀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 많은 기쁨 되어서 내게 희락 내게 희락 충만하게 하신다. 충만하게 하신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세워줄 줄 알았던 바나바, 또 자신의 가치를 향해서 물보를 가리지 않았던 바울, 좀 나눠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참 놀라운 것은 사도 바울의 후반부 사역을 보게 되면 바나바처럼 많은 사람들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과 동역하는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바울이 언급하는 수많은 친구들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저는 그 바나바와 바울 사도를 보면서 그냥 한 가지 이제 떠오르는 어떤 교훈과 같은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바나바처럼 당신은 어떤 인재를 발굴하고 있습니까? 잠재력은 있으나 기회가 오지 않은 사람을 불러내도록 성령님은 우리에게 이 사건을 통해 말씀하신다. 아, 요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두 번째는 바울이 바나바에게 은덕을 입었는데, 아, 바나바가 바울에게 은덕을 그 준 기록은 없습니다. 아, 이것이 역사의 누락이 아닌 객관적인 사실이라면 이는 바울 사도의 부족함입니다. 지성적인 그 어떤 성품이 강한 사람들은 어떤 성취가 일어났을 때 아, 자기가 잘나서 어떤 성취가 이뤄낸 것으로 너무 과대평가하는 나머지 자기가 그 자리에 이르기까지 도와주던 수많은 그리고 빚없는 사람들의 은덕을 잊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훌륭한 선교사가 출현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수많은 성도들의 피땀 어린 헌금이 있었는데 이제 그걸 잊어버리는 듯한 어떤 사역자들의 모습을 자주 봤습니다.
네. 바울은 바나바에게 크게 신세를 졌지만 그 신세를 제대로 갚는 모습은 성경에서 보이지 않는다. 또 한편으로 보자면 바나바는 바울에게 흘려주고 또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들에게 흘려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참 중요한 것은 바나바도 바울과 같은 인간이었다라는 사실이죠. 바울과 바나바가 굉장히 크게 부딪히는 모습이 성경에 등장하죠, 목사님.
네, 그래서 그 제가 안타깝게 <laughs> 생각해서 저는 그걸 유심히 들여다보고 그 뒤를 추적해 보면 never the same. 그 뒤로 그들의 관계는 그 안디옥 교회 시절처럼 돈독한 관계로는 돌아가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아, 이걸 그 두 사람 중에 아, 누가 더 책임이 있을까 생각해 보면 바울 쪽에 조금 더 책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싸운 것이 아니라 사역의 현장에서 사역의 방향성을 두고 치열하게 다툰 모습인데요.
이것 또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교회에서 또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많이 경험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는 장로교 목사로서 늘 한 가지 그 장로교 교회사를 보면서 아프게 느끼는 게 있는데, 아, 장로교가 아, 분열과 분열과 분열을 통해서 확대하고 재생산해서 한국 교회의 아, 그 주요 교단으로 어, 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장로교회가 한국 교계 내에서 주류 교단이 된 것은 그 하나님의 은혜임에 틀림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장로교회의 그 분열의 그 역사를 합리화시키는데 사용해서는 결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당시 있었던 어른들이 좀 더 화해하고 좀 더 화평을 추구하고 좀 더 하나된 교회를 추구했었으면 한국 교계의 현실이 훨씬 더 유익한 방향으로 흘러갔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분열을 정당화하려는 우리 안에 잘못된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또 다른 분열을 또 조장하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관계에 있어서 목사님께서 좀 주목해서 보시는 지점은 어딘가요?
바나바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쳤을 때 그들에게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이 대내 대외적으로 형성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의 체계가 형성되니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형성되더라는 진리를 얻게 됩니다. 이리하여 이른바 안디옥 전통이 생겨났습니다. 안디옥 전통에서는 말씀의 체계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나란히 갑니다. 이것이 바나바와 바울의 연합이 이룬 아름다운 결과물입니다. 뭐라고요? 안디옥 전통입니다. 안디옥 전통이 뭐라고요? 말씀의 체계 플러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이꼴 안디옥 전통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체계만큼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생겨나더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먼저 있었어요. 그렇지만 대내 대외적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아이덴티티가 형성이 된 것은 말씀 체계가 바울과 바나바의 연합된 말씀 사역에서 이루어진 결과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안정적인 말씀의 체계가 구축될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개인의 정체성을 내적으로 또 외적으로 발견하게 된다라는 말씀. 정말 중요한 부분이네요. 바울과 바나바는 뭐 신약성경 전편에 걸쳐서 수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두 인물에 관해서 주목하시는 성경 구절 또 특별한 사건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죠.
그 성경 구절은 아까 말씀드린 안디옥 전통이 생겨난 구절이고요.
예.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뭐가 있느냐면 바나바와 바울의 연합처럼 이렇게 쌍벽을 이루는 인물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아, 그것이 마가와 누가가 아, 제 생각에 늘 떠오릅니다. 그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학적인 병이 있어가지고 뭘 분류해서 그룹을 지어서 보기를 좋아하는데 아, 딱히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데도 바나바, 바울 이렇게 생각하면 마가, 마, 마가, 누가가 떠오릅니다.
음.
그 바나바와 바울이 사도였다면 마가, 누가는 아, 복음사가로서 이렇게 쌍벽을 이루면서 이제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들이 사역을 함에 있어서 아, 우리들에게 그 좀 좋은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이들이 이렇게 그 우리에게 맞수가 되고 또 때로는 의미로는 라이벌도 되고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 아, 우리에게 아, 필요한 부분이 있겠다 하는 생각이 요 말씀과 연관해서 떠올랐습니다.
네. 바울과 바나바가 사도로서 초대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것처럼 마가와 누가는 사도는 아니었지만 복음서 기자로서 엄청난 영향력을 교회에 끼쳤고, 마가와 누가 둘 사이의 상관관계도 성경에서 발견이 되나요, 목사님?
예, 둘이 충분히 아는 사이라고 이렇게 여겨집니다.
음.
그리고 그 마가와 누가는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그 공관 복음서라고 하는 아, 그 관점에서 이렇게 공통점을 찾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그들이 그 바운더리 내리에서 아, 서로 이렇게 교류함이 아, 충분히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기서 교류라고 하는 말은 그들이 서로 만나서 그 복음서를 쓰는 것에 대해서 의견을 나눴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아, 예수님 주변에 있으면서 그런 얘기를 듣는 일에, 또 그 예루살렘 교회의 일에, 또 선교하는 일에 이렇게 관여가 되면서 그들은 아, 충분히 서로를 어, 알고 지냈고 또 교회 내에서 일정한 아, 교통이 있었다 그렇게 믿어집니다.
네. 복음서 가운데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맞습니다.
누가는 마가복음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지도 참 궁금해지네요. 자, 말씀에서 답을 듣다 지금까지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 새누리교회 전국번호 일팔오오 일육구일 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